의류계에도 샤넬로 불리는 브랜드가 있는데요. 날씨가 추워지면 꼭 한 번씩 등장하는 신조어, 등골 브레이커인 노스페이스 20만원대를 불과 10년 만에 200만원대로 상향시킨 몽클레어란 브랜드의 모든 것 출발해볼게요. 마지막 반전 내용까지 꼭 함께해요. 안녕하세요. 하랑몰랑 브랜드 이야기 몽클레어 편입니다. 지금 나온 노래는 방탄소년단이 2014년 발표한 미니 앨범에 수록된 곡 등골 브레이커 가사인데요. 등골 브레이커란 2011년 등장한 고가의 노스페이스 패딩 점퍼로 인해 나오게 된 신조어로서 부모 등골을 휘게 할 만큼 비싼 제품을 말하는데, 중고등학생들 사이에서 고가의 패딩을 입는 게 유행처럼 번지기 시작했고 BTS가 노래를 통해 이 같은 현상을 저격하기도 하였었죠. 2020년 현재 다양화된 고가 패딩들은 춘추전국시대를 맞이했고 전 세계적으로 그 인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패딩이라는 걸 제일 먼저 만든 곳이 몽클레어란 사실 아시나요? 몽클레어의 탄생은 1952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프랑스인 르네 라미옹은 자신의 공장에서 스키 장비, 캠프, 텐트, 침낭 등을 생산해 판매하였다가 1952년 공장에서 혹독한 겨울을 보내는 인부들을 보고 너무 안쓰러운 나머지 보온성이 좋은 작업복을 공급하기 위해 제작한 것이 세계 최초의 패딩 자켓입니다. 따뜻하면서 가벼운 패딩은 지역 주민의 입소문을 타기 시작해 제작 주문이 이어졌으며, 이에 르네 라미옹은 친구 스포츠용품 유통업자 앙드레 뱅상과 함께 1952년 몽클레어를 창립하게 되었죠. 브랜드명 몽클레어는 모네스티에르 그 클레르몽이란 지역 앞글자를 따서 몽클레어라고 지었는데요. 1968년 프랑스 동계올림픽 기간에 프랑스팀 공식 파트너로 선정되면서 대중들에게 본격 알려지기 시작했고, 기능성과 보온성이 좋은 몽클레어 패딩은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누리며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아갔습니다. 스키복과 등산복 위주의 판매를 하였던 몽클레어는 이후 1992년 이탈리아의 페퍼 컴퍼니에 인수가 되었지만 현재는 없어서 못 팔 정도로 잘나가는 몽클레어에게도 파산의 위기의 순간이 있었는데요. 나이키와 아디다스 등 새로운 스포츠 브랜드들이 인기를 얻으면서 스포츠 용품 업계에도 뛰어들기 시작했고, 그로 인해 값비싼 몽클레어는 한물간 구닥다리 비싼 브랜드로 인식이 되었죠. 인기가 떨어지면서 매출도 급감했으며 동시에 생산 라인까지 멈추고 파산 위기까지 겪는 과정 중에 2003년 이탈리아의 사업가 레모 루피니가 몽클레어를 인수하며 죽어가는 브랜드를 살리는데 총력을 기울였습니다.
레모는 세계 최초의 아웃도어 브랜드가 되는 것보다 세계 최초의 거위털 재킷을 만들겠다는 집념 하나로 몽클레어만의 DNA는 유지하면서 모두가 예상하지 못했던 결과를 쏟아내며 단순히 내구성만이 오래 유지, 지속되는 옷이 아니라 현대성을 지닌, 그래서 늘 이 시대를 살고 있는 느낌이 드는 디자인으로 승부수를 띄웠는데요. 이때부터 일반 아웃도어 제품을 본격 만들기 시작했고 다양한 라인을 런칭하며 종합 명품 브랜드로서 라인업을 갖추기 시작하였습니다. 당시 패딩의 소재와 핏감을 살리며 패션의 트렌드로 자리를 잡았고 세계 3대 명품 패딩 브랜드를 만드는 데 성공하였죠. 이렇듯 몽클레어는 프랑스 브랜드이긴 하지만 이탈리아에 본사가 있는 밀라노풍 프렌치 감성 디자인의 기업이 되었습니다. 국내에 유명세를 치르기 시작한 건 2012년 이명박 전 대통령 손녀가 몽클레어 패딩을 입고 나와 기사화되었고 2016년 최순실이 국정농단 사건으로 검찰 조사를 받으러 출석했던 당시 입고 나와 화제거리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몽클레어 하면 수식어가 있죠? 가격이 비싸고 사악하다. 지금 우리나라 10대 학생들 사이에서는 패딩의 가격이 천차만별이라 등급을 매기게 되었는데 몽클레어는 1tier, 국산 패딩은 3tier로 불리며 티어별 브랜드를 살펴보면 버버리, 몽클레어, 발렌시아가 등 가격이 100만원 이상의 유명 해외 브랜드 제품은 1tier, 30만원에서 50만원대 국내 브랜드 제품은 2tier, 인터넷 및 시장에서 10만원에서 20만원에 쉽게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은 3tier라고 합니다. 학생들은 또래 집단에서 배제되는 것에 대한 두려움에 부모님을 졸라 고가의 패딩을 사는가 하면 형편이 어려운 친구들이 입고 다니는 3tier인 노스페이스 패딩을 무시하며 일명 패딩 계급 현상이 대두되고 있죠. 이러한 이유들로 영국에 있는 고등학교에선 고가 브랜드 패딩 착용을 금지하였는데 학생들 사이에서 위화감을 조성하고 가난을 부끄럽게 생각하는 행동을 방지하기 위해 학부모들에게 보낸 가정통신문에는 몽클레어, 무스너클, 캐나다 구스와 같은 고가의 브랜드의 옷을 입는 것을 금지할 것이라고 통보하여 실행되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비슷한 사례로 작년에 한 학교가 롱패딩 금지령을 내렸지만 반발이 심해서 결국 시행에 옮기지는 못했다고 하네요. 몽클레어 하면 패딩의 충전재로 유명하죠. 충전재는 최고급 구스다운만을 사용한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추운 곳에 사는 거위와 오리는 살아남기 위해 더 따뜻하고 가벼운 깃털을 갖게 되는 진화 과정을 거쳤기 때문에 최근 제작되는 패딩 충전재로는 덕다운 아니면 구스다운을 사용합니다.
숏패딩 하나 만드는데 300g 이상의 다운이 들어가는 만큼 해마다 몽클레어는 많은 양의 거위털을 사용하게 되는데 혈통이 좋은 깃털과 솜털을 모은 후 이 중에서 품질이 우수한 털을 골라내고 먼지를 제거하여 세척 과정을 거치며 1kg 털을 세척하기 위해 약 800리터의 물을 사용할 정도로 품질을 위해 빈틈없는 과정을 거치게 되죠. 거위의 털을 뽑아서 제작하면 동물학대로 생산되는 건 아닌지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구스다운, 즉 거위털은 특별한 원재료 없이 식품산업을 위해 사육 도축되는 거위의 털을 재사용하기 때문에 지구와 자연을 지키는 가장 친환경적인 소재라 안심하고 입으셔도 됩니다. 가격이 비싸다 대 부의 특권이다. 많은 논란이 있는 몽클레어 브랜드에 대해 오늘 알아봤고요. 오늘 준비한 몽클레어 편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볼만하셨다면 가시는 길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 그럼 안녕!